십삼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에 저희 가족이 처음 북버지니아로 이사 올, 이사 오던 날이 아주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아침 일찍 켄터키에서 떠나 하루 종일 운전을 하고 이곳 북버지니아 도착을 하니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지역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이 애난데일에 있는 어느 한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 모임이 있다고 해서 그 식당으로 초대를 받아서 처음 이사 오는 날 그 식당으로 처음 가게 되었습니다. 애난데일에 들어서서 운전을 하는데 옆에 한글 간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켄터키에서 볼 수 없었던 한글 간판, 간판들 말입니다. 얼마나 가슴이 뛰었는지 모릅니다. 와, 한글 간판이야, 한국말이야. 식당 안으로 들어가서 목사님들을 뵙고 인사를 나누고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음식을 먹는데 얼마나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정말 다 맛있었습니다. 십삼 년 전 일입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한글 간판을 봐도 가슴이 뛰지 않습니다. 함식, 한국 음식을 먹어도 뭐 그렇게 감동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쉽게 변합니다. 몇 주 전에 제가 새벽 기도회 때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이렇게 변하는 것을 여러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타락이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타락. 아, 여러분, 타락했구나. 타락이라는 말이 어디 크게 변질되고 뭐 엄청난 죄 가운데 빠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에도 얼마든지 타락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도 타락했습니다. 그 첫 감동과 감사를 잊어버렸으니 말입니다. 변질되었습니다. 타락이라는 말은, 이 단어는 떨어질 타자에 떨어질 낙자를 써서 이 합성된 한자어입니다. 그런데 타락이라는 말이 단순히 높은 곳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단순한 낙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타락은 원래 높은 곳에 있었는데 그곳에서 붙잡아야 할 것을 붙잡지 않아서, 그리고 스스로 힘을 잃어서 서서히 떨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감사를 붙잡아야 하는데 감사를 붙잡지 못하고 스스로 힘을 잃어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사라졌습니다. 타락입니다. 첫사랑의 감동이 너무도 컸는데 그 감동을 붙잡지 못하고 서서히 첫사랑의 힘을 잃어버리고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첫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렸습니다. 타락입니다.
여러분, 한국 간판을 보고 감동이 없는 것에 대해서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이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작은 것에도 타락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타락이 일어납니다. 신앙생활에서의 타락도 엄청난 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모든 것이 기쁘고 감사하고 그래서 복음이 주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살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감사가 사라지고 감동이 사라집니다. 내가 믿는 복음의 복음이, 내가 붙잡고 있는 복음이 삶의 한 켠은 분명 차지하고 있지만 삶의 전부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렸던 그때를 머리로는 기억하고 있지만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기쁨과 감격이 삶의 감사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 이야기입니까? 혹시 여러분들의 이야기입니까? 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제가 타락했습니다. 교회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제가 어찌 할까요? 요한계시록 이 장을 보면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에베소 교회를 나무라시는데 이렇게 나무라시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에게 나무랄 것이 있다. 그것은 네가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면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처음 사랑을, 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 사랑을 잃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처음 사랑을 붙들고 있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붙들고 있어야 했는데 그것을 붙들지 못하고 버렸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힘을 잃고 떨어졌습니다. 스스로 힘을 잃고 떨어진 것을 여러분 뭐라고 한다고요? 타락이죠. 에베소 교회가 타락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에베소 교회는 신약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직접 약 삼 년 동안 목회한 교회이기도 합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디모데가 사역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말씀의 훈련과 교리 교육과 리더십 양육에 있어서 아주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주님께서 나무라시는 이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그 앞절 이전 구절들을 보면 주님께서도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시는 말씀이 나오는데, 에베소 교회의 선교의 수고와 또한 복음을 지키기 위한 인내와 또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행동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견뎌냈던 것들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리스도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 쓴 사도 바울의 편지인 에베소서를 보면 에베소 교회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사역 이전에 주님과의 관계를 중요시했고 봉사 이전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의 마음을 우선시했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점점 변했습니다. 교회는 더 많은 사역을 하게 되었고 사역에 있어서 더 정확해졌고 더 분별력이 있어졌고 더 바빠졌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냐고 물으실 것 같습니다. 교회가 더 많은 사역을 하고 사역에 있어서 정확해졌고 더 분별력이 있어졌고 그래서 더 바빠졌는데 그게 뭐가 잘못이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방향의 변화였습니다. 처음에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이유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수고를 하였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나중에는 수고하는 것이, 사역하는 것이 신앙의 증거가 되고 말았습니다. 관계가 기능으로 바뀌게 되었죠. 사랑을 버리고 수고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사역을 하였지만 이제는 사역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가 되었고 사역 때문에 지치고 힘들게 되었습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붙잡지 못하고 놓았기 때문이죠. 주님을 사랑했던, 복음을 사랑했던 그 처음 사랑을 끝까지 붙잡았어야 했는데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 처음 사랑을 버리니 남는 것은 일밖에 없었습니다. 변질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혹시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교회가 떠오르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 교회는 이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이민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도 합리적이라고 스스로 여겨왔습니다. 사역에 열심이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선교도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우리 스스로 자부해왔습니다. 예배는 쉬지 않고 계속 드려왔고 사역은 멈추지 않았고 교리는 여전히 정확했지만 혹시 처음 사랑, 복음의 감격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여전히 처음처럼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유지되고 있나요? 만약 아니라면 타락입니다. 우리 교회가 만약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붙들려고 치열하게 노력하지 않았다면 점진적으로 우리 교회가 타락하게 됩니다. 사역을 얼만큼 하느냐, 선교를 얼만큼 하느냐, 구제와 봉사를 얼만큼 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을 붙잡고 있는가가 정말 중요한 교회의 핵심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 말씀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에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각자 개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게 되었을 때, 그리고 예수를 믿고 그 구원의 감격으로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게 되었을 때의 그 처음 사랑을 내가 지금도 간직하고 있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서의 타락은 엄청난 죄를 짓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기준이 낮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가 이순위가 됩니다. 주일 아침에 다른 특별한 일이 없으면 교회 나오고 특별한 일이 생기면 교회 나오지 않습니다. 미국 교회에서 사역할 때 아이들이 있는 젊은 가정을 놓고 교회가 주일 아침마다 경쟁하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회가 경쟁을 합니다. 아이가 있는 젊은 가정을 놓고. 스포츠입니다. 수영 경기가 있으면, 축구 경기가 있으면, 트랙 달리기 경기가 있으면 교회 나오지 않습니다. 경기가 없는 날이면 아이들과 함께 교회 나옵니다. 교회가 항상 스포츠에 집니다. 신앙생활의 기준이 낮아지는 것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기준이 또한 넓어지기도 합니다. 아이, 굳이 교회에 나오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안 해도 하나님 다 아신다고 스스로 기준을 넓힙니다. 하나님은 우리 형편을 다 아시기 때문에 괜찮다고 합니다. 교회에 오지 않아도, 예배 시간에 앉아있지 않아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 그 범위와 기준을 넓힙니다. 신앙생활의 기준도 낮추고 기준도 넓히지요. 좋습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처음 사랑이 유지될 수만 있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 자체가 신앙생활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정말 그렇게 하더라도, 정말 우리의 기준을 낮추고 기준을 넓히, 넓힌다고 하더라도, 교회에 나오지 않아도, 예배 시간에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지 않아도 처음 사랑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인가요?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믿었던 그 처음 사랑을 끝까지 붙잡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베소 교회에 주셨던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타락하였는지를 생각해내고 회개하고 처음에 하던 일을 하여라. 내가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 회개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회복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신앙은 첫사랑을 붙잡는 노력입니다. 주님은 첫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에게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교회 여러분, 이 에베소 교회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겠습니까? 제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리스도를 향한 처음 사랑을 놓쳤습니다. 이천삼 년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 가졌던 감동과 감격과 감사가 조금씩 무디어지더니 지금은 머릿속에서도 가물거립니다. 목사로서 사역은 하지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셨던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의 질문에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대답을 하기보다 아, 주님께서 주님의 양을 먹이라고 하셨어, 주님의 양을 먹여야 돼 라고 하는 일 중심, 사역 중심으로 저의 삶이 흐르고 말았습니다. 제가 타락했습니다. 교회 여러분, 저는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 장면 중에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는 성령에 충만해졌습니다. 그래서 광장에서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설교의 내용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그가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너희가 비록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였으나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셔서 예수는 부활하셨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아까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형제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읽은 새번역 성경에는 형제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지만 개역개정 성경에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사람들에게 복음이 선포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전한 복음의 핵심은 간단했죠. 바로 부활이었습니다. 너희가 죽였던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가 베드로가 전한 복음의 핵심이었습니다. 이 복음 앞에 사람들이 찔렸습니다. 말씀 앞에 사람들이 찔렸습니다. 복음의 말씀이 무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최소한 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렸습니다. 그냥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말씀 앞에서 그들의 양심이 찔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당황하여 물었지요. 형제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말씀을 읽는데 찔림이 없다면 그것이 제가 다 잘하고 있어서이겠습니까? 아니면 제 마음의 처음 사랑을 버려서이겠습니까?
혹시 말씀을 접하면서 복음을 들으면서 찔림이 없는 이유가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이야 라고 하는 이중적 구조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아닐까요? 교회에서는 신앙의 말, 좋은 말을 듣는 것이고 사회에서는 세상적 방법으로 사는 것이 맞다라고 여겨지는 우리의 생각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혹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의 질문조차도 우리 삶에 없어진 것은 아닐까요? 교회에서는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선포되고 부활의 능력이 실천되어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전해져야 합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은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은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서로 사랑해라. 이 가르침에 아무도 토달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신앙생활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주 멋지게 들립니다. 진정한 구도자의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멋지게 들리는 이 가르침이 막상 우리 삶 속에서 실천되려고 하면 너무도 어렵습니다. 서로 사랑하기는커녕 서로 미워하기 바쁩니다. 얼굴도 쳐다보지 않습니다. 좁은 문으로, 문으로 가자니 그것만큼 세상에서 실천하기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세상에 휩쓸려 살지 않으려고 해도 괜히 다른 사람들에게 뒤처지는 것 같고 그래서 남들 다 가는 큰 문을 찾게 됩니다. 주일날 아이들 운동도 시켜야 되고 축구도 시켜야 되고 음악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출세도 하게 되고 돈도 많이 벌고, 좁은 문은 멋있는 말로만 남을 뿐 말씀의 능력이 삶에서 실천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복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젊은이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라. 그리고 나를 따라라 하신 말씀만큼 가진 것이 많은 사람에게 불편한 말씀도 없습니다. 이렇게 불편한 말씀을, 이 말씀들을 이제 잘 나누지 않게 됩니다. 알면서도 말하지 않게 되었지요. 교회에서도 강단에서도 선포하기가 꺼려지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전해야 할 복음이 왜곡되기 시작했습니다. 귀에 듣기 좋은 말씀만 강단에서 선포되고 듣기 거북한 말씀은 강단에서 잘 선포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 복음의 왜곡이 일어난 현상에 대해서 갈라디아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불러주신 분에게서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 데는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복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몇몇 사람이 여러분을 교란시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시켰습니다. 왜곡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그 왜곡된 복음으로 다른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듣기 좋은 말만 했습니다. 결국 듣기 좋은 말만 하다 보니 말씀 가운데 어떠한 깨달음도 찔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어가는데 저를 아주 아프게 찌르는 말씀이 이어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하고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사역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답이 없어 보이는 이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정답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라는 질문 앞에 베드로는 그 정답을 가르쳐 줍니다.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아멘. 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내 삶의 방향을 주님께로 돌리는 겁니다. 회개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겁니다. 이것만이 답입니다. 내가 처음 주님을 구주로 영접했을 때 가졌던 처음 사랑을 버렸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가 중심이 아니라 교회에서마저도 일이, 사역이 중심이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구하기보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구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보다는 사람의 환심을 사려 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베드로의 이 말, 회개하라는 이 말을 사람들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말, 베드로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의 신도의 수가 약 삼천 명이나 늘어났다. 교우 여러분, 부흥의 역사는 회개의 역사입니다. 회개가 없는 곳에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삼천 명이 주님을 믿게 된 것은 그들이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십니까? 회개해야 합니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일어났던 대부흥의 일들은 모두 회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있었던 원산 대부흥도, 천구백사 년에 있었던 웨일스의 대부흥도, 천구백칠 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도, 그리고 최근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애즈베리 부흥도 모두 철저한 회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베드로의 대답이 그냥 대답이 아닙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의 말씀은 복음의 왜곡에서, 신앙의 타락에서 회개하여 돌아올 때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회개가 있기 위해서는 최소한 말씀에 대한 찔림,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와 같은 찔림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목회 칼럼에도 썼습니다만 저는 월요일부터 삼 주간 우리 교회를 잠시 떠나려고 합니다. 휴가가 아닙니다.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 삼 주간의 renewal leave 시간이 저에게는 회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에게는 복음의 왜곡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보다는 사람의 환심을 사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철저한 회개가 저에게 일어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결코 편한 마음으로 삼 주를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뭐 휴가라면 편한 마음으로 떠나겠지만 삼 주 동안 저는 영적인 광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마음이 얼마나 무거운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하나님 없이는 하루, 하루도 살 수 없는 영적인 광야로 가고자 합니다. 삼 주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제 마음을 고치시고 어떻게 저에게 회개의 역사를 일으키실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 혹시 타락한 것 아닙니까? 우리 혹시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 처음 사랑을 버린 것 아닙니까? 불편한 말씀은 제쳐두고 축복의 말씀만 찾고 위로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평안의 소망만을 붙잡았던 것은 아닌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사역을, 일을 신앙생활의 중심으로 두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제 얘기입니다. 여러분 얘기가 아닐 줄 믿습니다. 제 얘기이고 제가 타락했습니다. 믿음의 기준을 낮추었고 신앙생활의 범위를 편의대로 넓혀버렸습니다. 제가 변질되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형제들이여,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합니다. 주님 앞에 저의 변질을, 타락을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함께 회개하십시다. 주님 앞에 타락한 것이 있다면, 변질된 것이 있다면, 처음 사랑을 버렸다면 우리 함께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죄 용서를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십시다. 분명 그렇게 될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새롭게 될 것입니다. 회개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가득하기를, 회개와 회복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합니다.